반갑습니다. 오늘은 가나안 땅의 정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민수기 13장 10절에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랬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 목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적을 탐지해야 되잖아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사람을 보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이라고 그랬어요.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2절에 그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모세는 그 명령을 받들어서 바란 광야에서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이스라엘 12지파가 있었는데 그 12지파의 수령들을 뽑아서 그들을 보낸 것이죠. 그들은 네겝길로 향하여 산지로. 그래서 이제 그들이 정탐할 내용 몇 가지를 추려봤는데, 첫째는 그 땅에 들어가서 몰래 엿보아서 그 땅 거민이 강한지, 그 땅 거민들이 강한지 약한지 이걸 한번 살펴보고, 두 번째로는 그 땅을 살펴봐라. 땅이 질이 좋은지 나쁜지, 그래서 이제 열매가 잘 맺을 수 있는 그런 좋은 땅인지. 세 번째로는 그들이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아니면 산성인지, 산이면 산에 맞게 전략을 짜야 되고 평지면 평지 맞게 전략을 짜야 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다섯 번째로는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파악을 해봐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또 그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그 땅에서 나오는 실과를 한번 가져와 봐라, 이렇게 명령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제 정탐꾼들이 출발을 합니다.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렀고 네겝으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습니다. 헤브론에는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에스겔 골짜기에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서 사람 둘이 막대기에 꿰어 매고 가져왔습니다. 또 석류와 무화과도 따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정탐꾼들은 한 40일 동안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왔습니다. 자, 그들이 보고한 내용을 살펴볼까요? 그들은 이렇게 보고를 했어요. 첫째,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가져온 과일을 보게 될 것 같으면 과일이 굉장히 좋아서 아주 땅이 좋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그 땅은 그 거주민이 아주 강하고 성읍이 견고하고 힘이 큰 것을 보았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아낙자손을 보았는데 아주 힘이 컸죠. 그 사람들은. 아말렉인은 남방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한다. 그러니까 산지와 평지와 해안가에 다 퍼져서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정탐꾼들이 파악한 하나의 사실, 팩트입니다. 그런데 이 팩트를 가지고 해석을 하는 그 내용이 달랐습니다. 자, 부정적인 해석이 있어요. 불신앙이죠, 불신앙. 첫째로 뭐라 그랬냐면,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벌써 겁을 먹은 거죠. 보니까 장대하고 거인들이고 이거 만만하게 볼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두 번째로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이렇게 보고를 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땅을 악평하였다 그랬어요. 땅을 악평하여 주민을 삼키는 땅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다음 네 번째로는 정탐한 모든 백성들은 신장이 장대하여 아주 힘이 센 사람들. 그 예로 네피림 후손인 아낙자손의 거인들을 우리가 보았다. 거기에 비해 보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은 아주 하찮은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아주 부정적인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10사람이었어요. 10사람. 그런데 나머지 두 사람, 특별히 갈렙의 믿음의 해석이 있었습니다. 갈렙이 뭐라 그랬냐면 13장 30절에 말하기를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야 조용히 해라, 떠들지 마라, 응? 웅성거리지 마라, 그렇게 겁내지 마라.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그랬습니다. 에? 똑같은 사실을 놓고 또 했는데 갈렙은 믿음의 해석을 한 거예요. 우리가 이길 수 있다. 능히 그 땅을.
똑같은 팩트를 놓고도 이렇게 해석이 달라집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백성들은, 이 얘기를 들은 백성들은 누구 말을 믿었을까요? 부정적인 해석을 하는 10사람의 말을 믿었어요. 그래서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밤새도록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민수기 14장 1절에 그렇게 나옵니다. 일반 대중들은 쉬운 길을 택하죠. 무서워하지요. 도전을 싫어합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늘의 뜻을 알고 이 땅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고 믿었다면은 우리는 그 길을 가야 된다. 하나님이 하실 것이라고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미리 겁먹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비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이라면 그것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는 가야 하고 갈 수 있고 반드시 이길 수 있다는 것이 오늘 민수기 13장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때에도 여러 가지 도전이 올 거예요. 세상은 너무 크고 세상은 너무 우리를 싸잡아 오고 우리는 세상에 질 것 같이 생각이 듭니다. 세상은 너무 거인 같고. 네. 하지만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될 것 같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면 우리는 능히 이길 수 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거대한 장애물이지만 그 장애물을 이겨내고 우리가 믿음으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의 사람, 믿음의 해석, 믿음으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하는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